열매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생각에 두근두근 너무나 설렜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 동안 예배드릴 주일날이 기다려졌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찬양 율동도 하고 기도도 하고 재미있는 말씀도 들으면서 함께 예배 드려 보아요. 오늘도 따라 따라 찬양 율동과 꼬물꼬물꼬물 찬양 율동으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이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율동 시간으로 뿅! 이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되었나요? 그럼 같이 해보아요. 찬양 율동 시간으로 뿅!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또 기쁘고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해보아요. 이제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랑 2반 임채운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 자세 해볼까요? 두 손은 가지런히 모아 기도손 해주고요. 두 눈은 꼭 감고 기도눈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열매교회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드리지 못하는 친구들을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는 꼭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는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전도사님과 재미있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들을 거예요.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함께 말씀 속으로 슉 떠나볼 거예요. 그 전에 먼저 말씀송 힘차게 불러볼까요? 말씀송 시작!
키가 쑥쑥 지혜 쑥쑥 믿음 쑥쑥 예수님을 닮은 우리 무얼 먹고 자랄까? 아하, 재밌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쉬, 오늘은 어떤 말씀 내게 주실까? 들려주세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제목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이제 오늘의 성경 말씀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1장 8절 말씀. 아멘. 터벅터벅 다니엘과 세 친구가 끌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멀고 먼 다른 나라, 바벨론이라는 나라로 끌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말했어요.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그래, 다른 나라로 붙잡혀 왔지만 용기를 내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함께 있어 힘이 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왕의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찾아와 말했어요. 왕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음식이다. 왕에게 감사하며 이 음식을 맛있게 먹거라. 그런데 왕이 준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음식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얘들아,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음식이야. 그러니 이 음식을 먹지 말자. 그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다니엘은 신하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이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신하는 말했어요. 아니, 뭐라고? 이 음식을 먹지 않아서 너희가 건강이 나빠지면 내가 왕에게 혼나게 될 테니 안 된다. 하지만 다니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다니엘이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부탁드려요. 10일 동안 저와 제 친구들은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10일 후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세요. 아, 이거 참 곤란한데. 그렇다면 10일 동안만 시간을 주겠다. 신하는 할 수 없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아멘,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냠냠 꿀꺽꿀꺽 다니엘과 세 친구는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얘들아, 우리 함께 힘내자. 그래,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믿음을 지켜나갔어요. 1일, 2일, 이렇게 10일이 지났어요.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이렇게 건강해졌다니. 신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반짝반짝 포동포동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좋아지고 건강해졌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함께 예배드리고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만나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가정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답니다. 우리 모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바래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함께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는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 절대 혼자가 아니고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는 믿음의 친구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이제 전도사님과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 모두 두 손 모아 기도손 해주고요. 두 눈은 꼭 감고 기도눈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함께 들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었고 함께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몸은 비록 만나지 못하고 있지만 혼자가 아니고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 열매교회 친구들 모두가 기억하게 해주세요. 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에 평화와 사랑이 또 감사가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의 예배가 모두 끝이 났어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을 향해 크게 박수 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 드리는데 의젓하게 또 씩씩하게 집중해서 함께 예배 드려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친구들 칭찬해요. 오늘 예배 후 가정활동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토퍼 만들기 활동이에요. 작은 글씨가 있는 푯말을 만드는 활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이 교재에 있는 스티커로 글씨도 예쁘게 꾸며보고 또 혹은 나는 다르게 꾸며볼래요 하면 색연필로도 자유롭게 글씨를 꾸며주어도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잘 꾸며서 사진도 찰칵찰칵 찍어주고 또 글씨도 한번 읽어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 가지기를 바래요. 친구들, 이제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어요. 이번 한 주 동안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열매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항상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영상으로 함께 만나요. 열매교회 친구들 모두 안녕!